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비씨 길이를 주고요. 그게 이 루트 육이라고 준 다음에 이 길이와 요 길이의 합에 대한 정보를 줬습니다. 보통 합에 대한 정보를 주었다는 것은 곱이 궁금한 경우가 많아요. 그런 다음에 각을 아직은 정확하게 모르니까 각을 이렇게 표시를 해줘요. 그리고 정보 조건에 맞춰서 문제를 풀어나가야 할 텐데, 조건식을 보니까 갑자기 외접원 반지름 길이가 나왔고, 그 다음에 그럼 여기는 감마라고 합시다. 그럼 여기는 파이 마이너스 감마가 되면서 각 C에 대한 정보를 주게 되고, 각 베타에 대한 정보, 각 베타라는 건 결국 B죠. 각 B와 각 C에 대한 정보를 줬어요. 그래놓고 질문은 면적입니다. 그러면 마지막 얘로 올 가능성이 크겠죠. 그래서 지금 삼각형 에이비씨의 면적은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변 길이의 곱, 합이 주어졌으니 곱이, 곱을 유도라고 하지 않을까. 그 다음에 sin A, 뭐 sin 알파라고 써도 되고요. 이게 문제 해결의 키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이제 얘를 해결을 해야겠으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천천히 해봅니다. 할 수 있는 것, 할 수 있는 것들은 보통 이런 상황이라면 사인 법칙이겠죠. 사인 법칙일 거예요. 그래서 사인 알파가 마주보는 변 길이는 이 루트 육이고 사인 베타가 마주보는 변은 B일 거고 사인 C가 마주보는 변은 C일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 사인 법칙을 적용을 한다라고 할 경우, 음, 바꿔볼까요? 사인, 이거 감마라고 쓴다 그랬죠? 감마. 어. 감마는 이알분의 C가 됩니다. 아, 여기까지 오면 대충 우리가 어디까지 왔는지 알 수 있죠. 사인 감마는 이알분의 B가 됩니다. 그래서 요 단계에서 양변에 이알을 곱하고 얘네들을 한 그룹으로 만들면 왼쪽은 십육이 되면서 이알, 이알 없어지면서 B 플러스 C 합에 대한 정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요런 식이 되죠. 그러면은 얘가 구니까 얘는 칠일 거고 결국 지름 길이 칠이었다는 것까지도 알게 되면서 여기서 또 뭔가 보입니다. 아, 사인 알파 뽑아낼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죠. 그래서 알파에 대한 정보를 뽑아내 보면 칠분의 이 루트 육. 뭐 큰 필요는 없지만 얘도 체크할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사인 알파라는 애가 칠분의 이 루트 육. 아, 쓸모 있구나. 이거 쓸모 있다. 왜 쓸모가 있냐면 합을 아는데 xy 곱을 모른다? 그럼 x라고 합시다. 그런 다음에 어, 코사인 법칙을 써요. 그래서 코사인 법칙을 씁니다. 그래서 코사인 법칙을 쓰게 되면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알파는 코사인 알파는 이, 이, 사, 사, 육, 이십사가 되고 b 플러스 c를 지금 현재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b 플러스 c의 제곱 하고 이십사 넘어가고 어, 빼기 이비씨 오른쪽 넘, 넘기면 플러스 이비씨 플러스 이비씨, 결국 플러스 이비씨가 칠분의 일 더하기 칠분의 칠분의 십이 이렇게 되겠네요. 이제 이걸 우리는 x로 푼다고 그랬고, 그 다음에 b 플러스 c가 구니까 구, 구, 팔십일, 팔십일에서 이십사를 하면은 오십칠인가 나올 겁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라고 한다면 x는 이십사분의 칠 그리고 오십칠 이렇게 하면 삼, 팔에 이십사, 삼, 사, 삼, 구, 이십칠 이렇게 돼버리죠. 자, 그래서 마무리를 칩시다. 마무리를 지으면 이분의 일 곱하기 B, 어, 비씨를 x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팔분의 칠 곱하기 십구, 이게 b 곱하기 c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칠분의 이 루트 육이 되면서 칠 약분, 이도 약분, 루트 육 있으니까 확실하구나 하면서 짝수, 홀수 서로소가 되고 이게 p가 되고 q가 되면서 p 플러스 q의 합은 이십칠이다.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문제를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확인해 보면 문제를 딱 보니까 여기 길이를 주고 얘네들의 합을 주고 질문은 면적으로 가더라. 합이 나왔다? 그럼 곱으로 갈 가능성이 크다. 그럼 곱을 쓴다? 면적과 관련된 것으로서 그럼 사인 알파를 구하면 되겠구나. 왠지 이 부분이 키일 것 같고 주어진 정보가 처음엔 잘 보이지 않게끔 나왔지만 사인 법칙을 적용해야겠구나. 이게 파이 마이너스 감마, 사인 감마, 사인 베타, 사인 C, 사인 B, 사인 A 나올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사인 법칙을 적용해 보니까 이 정보는 결국 이 정보는 결국 외접원의 반지름에 대한 지름에 대한 정보를 주기 위함이었고, 그렇게 되는 순간 사인과 코사인 알파에 대한 정보가 주어지게 되는데, 사인에 대한 정보는 문제풀이로 직결되고요. 코사인에 대한 정보는 코사인에 대한 정보는 b 곱하기 c에 대한 정보를 줄 수 있게 되었다. 여기서 이거를 합곱으로 바꾸게 되면서 곱에 대한 정보를 주는 형- 계기가 됐고 결국 찾을 수 있었다. 그런 유의 문제입니다.